ごめん。
슬슬 돌아가지 않으면.
ねえね
왜? 조금 더 놀자고.
え。えーっと。
늦게까지 놀면 안 된다고 마마가 말했으니까. 내일 봐. 엄마 말을 잘 듣는 아이네요. 착하네.
ふーん。
칫, 아직 놀고 싶은데. 응? 어? 이런 이런 가엾게도 혼자는 쓸쓸하지요. 저 녀석은?
はーい。
엄마, 오늘은 밥 뭐야? 오자마자 밥부터 찾아. 쓰, 쓰.
ほへ
에? 어라? 엄마 자고 있잖아.
ー。だに？
푹 주무시네 다니.
ももももも。
무무무무. 이 패턴 설마 백군의 짓? 아니 아니 그냥 자는 거지.
それ。
이, 이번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ですよね。
아하, 농담이야. 평범하게 낮잠 자고 있는 것 같아. 그렇다니까. <laughs> 무조건 요괴 탓이래. 지친 것 같고 일어날 때까지 조용히 있자. 라이까 리쿠는?
だに？
없는 것 같네 다니. 아직 밖에서 놀고 있나 다니?
いやいやいや。
슬슬 저녁이라고. 엄마가 일어나면 화낼 거라고. 엄마가 화나면 설교가 길어진달까?
だに？
그럼 찾으러 갈까 다니? 에, 귀찮아.
やるだに。
쫑알쫑알하지 말고 가자 다니.
とほほ。
음, 어쩔 수 없네. 라고 해도 어디에 있는 거지? 리쿠가 갈만한 장소에 간다고 한다면? 그러고 보니 요 전에 박물관의 공룡을 보고 좋아했었던가? 음, 자료보관고에 있는 운가라면 뭔가 봤을까나?
よーし。
따로 딱 생각나는 것도 없고 우선은 박물관에 가보자.
はーい。
운가, 리쿠 보지 못했어?
うんちく。
리쿠? 누구야 구마?
うーん。うん
음, 내 동생인데 말이지. 다섯 살인 남자이고.
ちく。
음, 오늘은 계속 박물관에 있었지만 그런 아이는 보지 못했어 구마. 내 기억력이라면 틀림없다고 구마.
あじゃあ。
지, 진짜인가?
うんちく。
어쩌지. 혼자서 찾는 것보다 모두와 찾는 편이 효율이 좋다고 구마.
おや？
뭐, 모두와?
うんちく最高。
음, 내가 준 어플에 대한 걸 잊고 있지 않아 구마.
もしかして。
그런가? 알림센터.
だに？
그 방법이 있었네 다니. 내가 글을 올려둘게 다니.
ありがとう。
고마워 운가.
すごいクマ。
천만에 구마.
だに？
알림센터의 알림이 어, 벌써?
うそ。
반응 빨라. 과연 인터넷 사회에 뭐라고 써있어?
진달래 마을에서 리쿠라는 남자아이를 찾고 있었다니. 어딘가에서 보지 못했었다니. 어, 쯔부야키. 나 좀 전에 봤어. 선생님하고 놀게.
だに。
선생님이라니 누구지 다니?
ももももも。
이거 리쿠 얘기라면 보육원의 선생님일까나? 보육원이라면 초등학교 옆이고 아직 놀고 있을지도.
やるだに。
까보자다니. 보육원?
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あら？は
이나호짱, 무슨 일이니?
ーい。
리쿠 여기에 오지 않았습니까?
うーん。
음, 리쿠군은 보지 못했네. 무슨 일 있니?
えーっと。
놀러가서 아직 돌아오지 않네요.
えー、
에? 큰일 아니니? 선생님도 리쿠군을 찾는다면 돌아가라고 얘기해둘게.
ありがとう。
감사합니다. 음, 아닐 줄은.
だにー。
보이지 않네, 다니.
はわ
아, 정말 이 이상은 어디에 있는지 모른다고. 시간도 늦어졌고 일단 집으로 돌아가 볼까?
ー。よし。
혹시 리쿠도 돌아왔을지도 모르고.
やっただに。
또 알림센터에 알림이다니. 또야 또 벌써?
おや？
에? 이번에는 또 뭐야? 어? 더브루털 거북 카메라에 있었다고 하네요. 거북 카메라? 오케이.
だに。
거북 카메라라고 해다니.
ももももも。
어린이들의 집단? 그 안에 리쿠도 있는 걸까?
やるだに。
까보자다니. 거북 카메라.
えーっ と。
거북 카메라에 왔는데 어린이들의 집단 같은 거 보이지도 않고 말이지.
だに。
어쩌지 다니?
うーん。
사라진 아이들의 집단, 수수께끼의 선생님. 음, 이것은 사건의 예감.
だに。
알림센터의 정보가 갱신되는 것을 기다려보자다니.
やっただに。
이나호, 글이 올라왔어다니.
きた
왔어 왔어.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써있어? 이야, 놀랬습니다. 위수, 설마 지하가 이 차원과 연계되어 있었을 줄은. 유에스에이는 불가사의가 많네요. 위수. 아니, 이거 위스퍼 내용이잖아. 지난번에 했던 내용.
ー。がー。ダメだに。
전혀 상관없는 이야기하다니.
お
응? 잠깐 기다려.
だに。
뭐, 뭐야다니?
うーん。
설마 지하가 이 차원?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일본어로 발음했을 때 찌까가이 찌깽이라고 지하가 이 차원, 지하상가 사건의 발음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지하상가 사건이라고 말 바꾸기를 하는데요. 제가 이거는 넘어가도록 하죠.
んなわけない だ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다니? 어째서 그렇게 되는 거야 다니?
に。いやいやいや。
잘 모르겠지만 갑자기 느낌이 왔단 말이야. <laughs> 나는 느낌이 안 왔다고 다니.
何言っとるだ に。
나도 나도.
レッツゴー。
뭐 됐으니깐 진달래 중앙 지하상가로 가보자고. 음.
어라?
うそ。
잠깐 들어갈 수 없습니다만.
まずいだに。
닫혀있네. 벌써 밖도 어둡고 닫아버린 건가 다니?
ももももも。
무무무. 그렇지만 여기에는 언제든지 통행 가능하다고 써있다고. 셔터문 같은 거 닫혀있을 리가 없는데. 음? 어?
だに
이나호, 보라고 다니? 갑자기 왜 그래? 어라라, 리쿠 아니야 저거 리쿠? 어디 가는 거야? 에, 거기로. 라이카 리쿠잖아. 너 뭐라고 있는 거야? 어, 잠깐, 야, 리쿠 어디가, 어디가, <laughs> 어디 가는 거야?
だに。
들어가 버렸네, 다니.
うーん。
무무, 뭔가 수상해. 역시 지하상가에서 사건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だに。
믿을 수 없어, 다니.
よし。
우리들도 가보는 수밖에 없어. 쫓아가자. 쫓아가야지 뭐 어떡해. 동생이 거기 갔다는데 하숙으로 따라서 가보도록 하죠. 여기 같은 경우는 요괴워치 쓰리에 새롭게 추가된 구역이죠. 지하상가.
だに。
지하상가에 들어온 것은 좋지만 여기에는 없는 것 같네 다니.
うそ。
라고 할까? 뭐야 여기 요괴들 투상이잖아. 요괴들? 어 진짜네. 요괴들이 왜 이렇게 많어?
だに。
밤은 사람이 없으니까 요괴가 모여온 거네 다니.
うーん。
벌써 지하상가에 없다고 한다면 선셋몰 쪽으로 갔을지도. 선셋몰 같은 경우도 요괴워치 쓰리에서 등장한 구역이죠. 지난번에도 왔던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앞으로 여기도 자주 오게 될 거예요. 이렇게 지하상가를 다니다 보면은 쇼핑몰, 선셋몰이라고 하는 쇼핑몰로 갈 수가 있는데 가보도록 하죠. <laughs> 요괴들이 왜 이렇게 많어? 오케이. 싸우기 귀찮으니까. 자, 그 다음에 지도에 표시가 되는 곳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엄청나게 넓어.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오케이.
うーん。
음, 정말 참. 리쿠 녀석 어디에 간 거지? 응?
ねえねえ。
선생님, 놀자. 노래 불러줘. 후후후후. 착한 아이들이네요. 자, 이쪽으로 오렴. 그럼 수업을 시작하자.
お、危
와,
ないだに。
위험해다니. 어째서 갑자기 셔터가 닫힌 거야? 전혀 열리지가 않습니다만.
요괴의 짓이겠죠? 이것은 요괴의 짓이하다니. 분명 어딘가에 범인이 있을 거야다니.
うーん。
에, 어쩔 수 없네. 어서 찾아내버릴까? 리쿠, 누나가 돌아올 때까지 거기에서 움직이면 안 돼. 이럴 때는 누나 같네요, 조금.
よし。
가자, 우사뿅. 흠, 흠. 이 해킹님에게 몰래 들어갈 수 없는 시스템 같은 것은 없다고.
おや？
와, 뭔가 노골적으로 수상한 게 있어. 우사뿅, 저거 누구?
だに？
요게 해킹이하다니. 컴퓨터와 시스템에 들어가 마음대로 하는 녀석이하다니. 이런, 입구의 셔터문은 닫아두었을 텐데 어디로부터 들어온 거지? 뭐 상관없나? 선생님의 수업방에는 누구에게도 하게 두지 않는다고? 해킹이라는 요괴랑 한번 싸워보도록 하죠. 자, 이제 해킹에서 킹이라는 게 왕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왕처럼 왕자인지 왕인지 모르겠는데 해킹을 하는 요괴이면서 왕의 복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아직 한국판 이름을 제가 모르기 때문에 해킹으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시험권 버니. 오케이. 그리고 지난번부터 마이냥을 파티에 넣어서 쓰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약해서 대분양이 그렇게 세지는 않아요. 아, 벌써 잡았네. 다른 요괴들이 세니까 <laughs> 우사병이 특히 센 것 같아요. 우사병이 좋아. 그, 졌다. 이 해킹님이 질 줄은. 저기 카페 셔터도 너가 닫은 거지? 그렇지. 나의 손에 걸리면 이 정도는 식은 죽 먹기지 말이야.
だに？
어서 열어다니. 그렇게 말하면 열 거라 생각하나? 지금 선생님은 수업 중으로. 그렇지. 수업 참관하러 가자. 아?
はーい。
안에는 리쿠도 있고 가족이라면 이상하지 않지? 그, 그것은 확실히, 아니, 그럴까나?
よし。
어쩔 수 없네. 한 번 더 힘으로. 아, 알겠어. 이거 줄 테니까 용서해줘. 어, 누 제십칠 호를 손에 넣었다. 누잖아? 좋아. 가, 아니고 열라고 얘기했는데. 열 수 없다고 한다면 어떻게 돼도? 여, 열 개, 열면 되잖아.
よし。
좋아, 우사뿅. 어서 카페로 돌아가자.
だに？
라조다니. 오, 드디어 문이 열렸습니다.
어? 심상치가 않은데? 배경음악이 심상치가 않아요.
ももももも。
뭐뭐뭐? 이것은 대체 어떤 상황인 걸까? 리쿠, 이런 곳에서 뭘 하고 있어? 엄마에게 일러버린다.
ねえねえ。
누나도 놀자. 눈이 좀 이상하네요. 응? 저기 놀자고. 싫은 것은 전부 그만둬 버리고 말이야. 선생님 친절하니까 누나도 넣어줄 거라고. 눈이 이상해, 눈이. 자, 잠깐 리쿠군, 어떻게 되어버린 겁니까? 리쿠군이 말하는 대로예요. 모두 함께 놀자고요. 여기에서는 싫은 것은 전부 그만두고 좋은 것만 해도 좋습니다. 귀찮은 숙제도 정리도 모두 그만둬버려. 지금 당장 그만두면 편하다고 그만둬. 그리고 모두 함께 게임만 하자고. 재밌어요.
やるだに。
이나호, 요괴가 있어다니. 에. 그래, 목소리가 이상한 요괴가 있네요. 후, 그만둬 선생이지. 삐. 후후후. 새로운 학생일까나? 선생님의 학교에 어서 오렴. 아니요, 저는 진달래 초등학교 학생이고.
何言っとるだに。
대답할 것은 그게 아니잖아, 다니. <laughs> 그러게, 그게 무슨 상관이야. 이 세상에는 귀찮은 것들뿐. 그렇지만 선생님의 학생이 된다면 자유롭죠. 그리고 함께 놀자. 계속 계속 함께 말이죠. 싫은 것은 전부 그만둬. 편하다고. 후후후후후. 아이들은 이 녀석에게 조종당하고 있는 것 같다다니.
うそ。
으향, 설마 이거 꽤나 위험한 상황이라는 녀석. 자, 착한 아이니까 선생님이 말하는 것을 들어야죠. 그런 거 거절하는 게 당연하다고. 이런 이런 나쁜 아이일까나? 선생님이 하는 얘기를 듣지 않는 아이는 벌을 줘야겠죠. 자, 이 보스의 이름은 일본판 이름은 야메룬자 선생인데요. 아직 한국판에 등장을 하지 않아서 제가 한국판 이름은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하는 걸로 봤을 때는 뭐 숙제, 집안일, 싫은 것들은 전부 다 그만두고 좋은 것만 해라, 이런 말을 하는 선생님이기 때문에 제가 부르기 쉽도록 그만둬 선생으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이번 주에 때마침 일본판 요괴워치 뿌니뿌니에서도 스코어텍 이벤트라는 것을 통해서 만날 수가 있는데요. 참 우연이죠?
근데 스코어택에서 일본판 요괴워치 뿌니뿌니에서는 쉽게 공격을 해서 잡을 수가 있지만 요괴워치 쓰리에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엄청나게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얘가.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리 편의 요괴들을 마음대로 막 뒤쪽으로 파티를 바꾸게 만든다던가 아니면 파티 진영들을 마음대로 바꿔놓거나 이런 거를 쓰고, 그 다음에 자, 좀 이따 나오려나? 자, 좀 이따 기술을 쓰면은 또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죠. 이제 보시면 체력도 상당히 안 되죠. 어, 이거야, 이거. 자, 이게 상당히 까다로워요. 지금 그 야메룽쟈선생, 그만둬 선생 근처에 음표 모양이 떠다니는 걸 보이시죠? 저게 방어막이에요. 저거를 전부 다 없애야지 데미지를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저것들을 먼저 공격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야메룽쟈선생, 그만둬 선생을 데미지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도 오래 걸리고 잡는 것도 어려워요. 거기다 빙의를 자꾸 걸어요. 빙의를. 빙의도 보통 빙의가 아니고 우리 편을, 아, 야, 야, 우사병 죽었어. 우리 편을 공격하게 만드는 그런 빙의를 걸기 때문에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얘가. 이거 못 이기는 거 아니야? 벌써 두 마리가 죽었는데 체력을 거의 깎지를 못했어. 자, 음표를 지금 다 없앴죠? 이렇게 만들고 나서 데미지를 줘야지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그쵸? 아, 어, 들어가죠? 자, 그리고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우리의 요괴들을 마음대로 이동을 시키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대로 진영을 짜기도 어렵습니다. 여러 가지로 곤란해. 야, 그리고 왜 빗나가는 거야? 아, 방어막 또 만들었어. 저것 때문에 방어막을 없앤 다음에 데미지를 빨리빨리 줘야 되는데요. 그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오케이. 자, 우선은 체력을, 아이템을 조금 쓰도록 하죠. 레벨이 낮아서 잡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 아이템을 써가면서 잡아보도록 하죠. 아, 이런 식으로 필살기를 쓸 때도 우리 편에 이동시키면은 필살기가 취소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필살기를 쓰는 것도 어렵습니다. 자, 아이템을 우선 다 써주죠. 잠깐, 아니야, 이거는 어디로 피해야 되지? 어디로? 아, 야, 타올라이온 큰일인데? 타올라이온 죽겠다. 오우, 야, 이거 맞겠는데? 이런, 이런, 어떡해. 야, 타올라이온 죽었어. 야, 이거, 이거 큰일인데요. 지금 공격하는 요괴가 우사뿅하고 대분양 둘밖에 안 남았는데, 아, 이걸로 이길 수 있으려나? 체력 아직 반도 깎지를 못했는데. <laughs> 자, 그래도 뭐 컨트롤, 앞으로는 이제 그만 좀 떠들고 집중해서 컨트롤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필살기는 전부 다 피해줘야 됩니다. 필살기를 맞으면은 거의 즉사이기 때문에 일단 피해주는 게 좋아요. 오케이.
이것 봐, 이것 봐. 마음대로 이동을 시킨다니까. 오케이. 자, 이제 방어막을 다 없앴고 데미지를 이때 많이 주도록 하죠. 자, 필살기를. 아, 또 빙의 걸었어. 자, 잠깐, 잠깐, 잠깐. 필살기. 아, 야, 우리 편 좀 때리지 마. 자, 필살기 써준 다음에 빙의 걸린 거를 빨리 풀도록 하죠. 빙의를 빨리 안 풀어주면은 우리 편을 공격하기 때문에 빨리빨리 풀어줘야 돼요. 이것 봐. 파티도 마음대로 바꾸죠. 아, 잠깐. 빙의 빨리 풀고. 오케이. 진짜 바빠, 진짜. 방어막 또 만들었어, 그새. 야, 체력도 없다, 체력도. 자, 자. 아이템을 주죠. 체력이 없어. 오케이. 그 다음에 빙의 걸린 것도 풀어주고. <laughs> 저렇게 마음대로 옮겨 놓습니다. 오우, 야야, 죽을 뻔했어, 죽었어. 죽을 뻔했어. 오케이. 자, 일단 두 대 더 때리면은 방어막을 없앨 수 있겠네요. 오케이, 한 개 더. 그만 좀 옮겨, 그만 좀. 아니, 아니, 잠깐 필살기를 쓸, 쓸 수가 없어. 야, 일단 도망가, 도망가. 오케이, 도망가고. 어려워, 어려워. 어쩔 수 없네. 필살기보다는 그냥 피해가면서 뭐 천천히 때리더라도 <laughs> 그렇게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또 필살기 쓰네요. 일단은 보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 피해야 돼. 좋아. 좋아. 자, 체력 회복해주는 요괴가 별로 없어서 백이 우리 편한테 빙의를 걸어주는 거 말고 체력 회복이 없어요. <laughs> 힐러가 없어, 힐러가. 아, 또 빙의 걸렸어. 야, 잠깐 필살기를 쓰고 나서 아니다. 아, 야, 죽겠다, 죽겠다. 야, 죽겠다. 빨리 빙의 걸린 거 풀어주죠. 자, 일단 체력 회복 좀 해주고, 오케이. 야, 삼십밖에 안 차. 오우, 야, 백, 백 죽겠는데? 오, 막어, 막어. 일단 앞으로 막아주고. 어려워, 어려워. 아니, 내가 레벨이 낮은 것도 있기는 하지만 이게 어려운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둘 다, 둘 다. 레벨을 조금이라도 올리고 왔으면은 될 텐데. 아, 체력 백오십이나 차네요. 그만둬, 그만둬. 야메룬짱. <laughs> 스코어택에서도 그렇게 열심히 봤는데 여기서 또 볼 줄은 진짜 생각도 못했다. 자, 필살기는 무조건 피해야 됩니다. 지금 공격하는 요괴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최대한 피해주면서 공격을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거의 못 잡을 것 같기 때문에 우리가 오케이 오케이 우사뿅 필살기 들어갑니다. 좋아 좋아 좋아. 자, 그 다음에 공격력 증가 먹어주죠. 공격력 증가가 아니고 힘 증가죠. 힘 증가.
자, 또야 또 빙의 또 걸었어. 자, 빙의는 최대한 빨리 풀어줘야 돼요. 안 그러면 우리 편을 공격하기 때문에 빨리빨리 풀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거기다 필살기 나오네요. 필살기. 야, 이거 꼭 피해야 돼. 꼭 이렇게 피해주고, 자, 그 다음에 빙의 걸린 거 풀어주고. 바쁩니다. 바빠요. 진짜 바빠. 야메테 그만둬. 오케이, 빙의 걸린 거 풀어주고. 자, 이제 그래도 체력 많이 깎았네요. 잡을 수 있겠네. 타올 라이언이 있었으면 조금 더 빨리 잡을 수 있었을 텐데요. 뭐 어쩔 수 없네요. 초반에 죽어버려서. 오케이, 피해주고. 아, 그 다음에 대분양의 돌공격이 생각보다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네요. 방어막 또 만들었어. 쟤 치사하게 진짜. <laughs> 자, 일단 방어막을 없애주죠, 빨리. 아니 아니 빙의 또 걸었어. 빙의 왜 이렇게 자주 걸어? 오케이, 럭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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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의 걸린 거 풀어주고. 풀어. 자, 또 풀어. 오케이, 됐어, 됐어. 아니, 이거 뭐 빙의를 풀면 빙의 걸고 자꾸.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다시 쯔부야키 넣어주고. 그렇지, 그렇지. 조금만 더 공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싸우자. 그래, 그래. 아니. 자, 거의 다 잡았어. 그래도 나의 컨트롤로 잡을, 잡을 수 있겠네. 오케이. 한 대 정도? 한 대 정도 더 때리면 될 것 같아. 아, 방어막이야, 근데. 아니, 왜 자꾸 치사하게 방어막 만들지 말고 정정당당히 싸우자고. 선생님이잖아. 아, 빙의 걸렸어, 또. 자, 빙의 걸린 거 빨리 또 풀어주죠. 빙의를 안 걸면은 우리 편을 공격하기 때문에 빨리빨리 풀어줘야 돼요. 어우, 필살기 쓰는데 잠깐 잠깐. 자, 필살기 피해주고 일단. 오케이, 피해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때리면은 곧 잡을 수 있겠네요. 오케이, 오케이. 자, 한 대 더. 때려, 때려. 대분양. 아, 잠깐 방어막 아직도 있네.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대분양 마무리. 진짜 오래 걸렸네. 한 십 분은 잡은 것 같은데 잡긴 잡았네요. 힘들었네, 힘들었어. 레벨이 지금 너무 낮아. 레벨이 무슨 십 몇 밖에 안 돼. 한 십오 정도는 돼야 되는데 하나도 안 싸우고 왔다니. 강하잖아. 너 같은 아이와 만날 수 있다니 선생님 기쁩니다. 쓰러졌으면서 전혀 분해하지 않잖아, 다니. 자, 여기부터는 여러분들도 공감할 수 있는 내용일 거예요. 어째서 리쿠들을? 학생들이, 지금의 아이들이 너무 가여웠기 때문이지요. 좀 더 마음껏 놀고 싶을 텐데 공부해라, 집안일해라.
이러면 전혀 즐겁지가 않아. 그러니까 선생님이 그만두게 했죠.
うーん。
과연 정말로 그럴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확실히 싫은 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즐거움만 하는 것은 최고라고요. 좋아하는 세라피어즈를 이십사 시간 계속해서 본다거나 귀여운 버섯돌이 물건을 용돈이 있는 만큼 마구 산다든가, 아, 그런 메일을 보낸다면 이라고 생각한 적도 있지만 끔찍한 나날이야다니.
ひどいだに。うーん。
그렇지만 그런 것만 하고 있으면 엄청나게 나쁜 사람이 되어버린다고요. 후후후, 후후후후.
ははははは。
음, 그러니까 지금 웃을 부분이었나? 음, 음, 확실히 그런 생각도 있네요. 학생들이 나쁜 아이가 되어버리는 것은 선생님도 싫다고요. 라는 이유로 선생님의 교실은 이걸로 종료합니다.
もしかして。
그럼 후후후, 이 아이들도 각자의 집으로 돌려보내도록 하죠. 여러분들도 아셨죠? 뭐 공부해라, 학원 가라, 숙제해라 이런 얘기 많이 들으실 나이이실 텐데요. 그런 것들이 나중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저도 예전에 공부를 많이 해놨기 때문에 지금 일본어도 이렇게 잘 할 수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도 열심히 하면은 도움이 되는 날이 오실 겁니다. 그렇지만 선생님에게 만나고 싶어진다면 바로 부릅니다. 선생님은 항상 귀여운 학생들의 편이니깐요.
ははははは。
그건 사양하겠습니다.
やっただに。
이걸로 한 건 해결인가 다니? 음, 드디어 해냈어. 어? 전화?
お
해, 엄마? 맞아, 맞아. 집에 가야지.
もしもし。
이나호, 이런 시간까지 어디에서 놀고 있니?
ほほほ。
히, 죄송합니다.
どうなの？
리쿠도 함께 있니?
うーん。
응, 함께 있어. 이제 돌아갈게.
わかったわ。
그래, 조심해서 돌아오렴. 엄마도 도중까지 마중 갈 테니까.
はーい。
네. <laughs> 역시 친절하시네. 어, 자고 있네. 왬, 냠냠냠.
だにー。
자, 잠들어 버린 것 같네, 다니.
うーん。
하, 어쩔 수 없네. 업고 돌아갈까? <laughs> 이나호가 누나답네요. 그래도 남동생이라고 챙기는 것 좀 봐.
さーてと。
그럼 오늘도 탐정사무소로 갈까?
やるだにー。
분명 의뢰가 많을 거야, 다니. 빨리 가자, 다니.
じ
지.
おや？
킥.
ねえねえ。
누나, 또 놀러가는 거야?
おほほほほ。
그, 그렇다고 딱히 이상한 것도 하지 않아. 또 엄마한테 이른다고 하려나?
じー。
<laughs> 귀여워. 잘 다녀와. 응?
おへ
어라? 별일이네. 갑자기 철들었나 동생이? 뭐 상관없지. 그럼 탐정사무소로 let's go.
やっただに。
나니. 갑자기 철들었어 동생이.
お、うん。
어, 음, 말 걸기 어려워. 어제 꿈 탓이야. 누나가 괴물로부터 지켜주는 꿈. <laughs> 꿈이 아니죠. 딱히 멋졌다든가 생각하진 않아. 츤데레야 츤데레. 귀여워. 계속.
さーて、次のお話は。
그럼 다음 이야기는?
いやー、映画いいものですな。
이야, 영화라는 거 정말 좋은 거구나.
怪獣映画は映画 館で見るに限る。
특히 괴수 영화는 영화관이 최고야.
大画面で大暴れする 怪獣の圧倒的な迫力。
큰 화면으로 날뛰는 괴수의 압도적인 박력, 그리고 극장이 흔들릴 정도 커다랗게 울려 전해지는 괴수의 부르짖음.
そして 劇場が揺れる ほどピタと響 き渡る怪 獣の叫び声。こんな体験 お家じゃ味わ えないもたたたた た た大変だに。
이런 체험 집에서는 맛볼 수 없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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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이야다니.
桜ニュータウンに巨 大怪獣が。
진달래 마을에 거대 괴수가.
またまた、ウサピョンってば 怪獣映画の見過 ぎ。
또 우사병 말이야. 괴수 영화 너무 봤.
嘘、これってもしかして。
거짓말. 이거 설마.
次回だいご章、 街に潜む巨大な影、お楽しみにだに。
다음화 마을에 숨은 거대한 그림자.